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이틀 전에 주가는 하락했었지만 다시 어제 나스닥은 여기 이렇게 무려 삼 퍼센트 정도의 반등을 보여준 상태로 피보나치 관점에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영역까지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삼십팔 점 이 퍼센트의 영역까지 가지 않았기 때문에 반등은 추가로 더 이어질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삼 퍼센트 정도의 반등을 보여준 이유는 어제 아홉 시 반에 발표된 일자리 관련 지표들로 이렇게 Initial Jobless Claims는 컨센인 이백사십 케이 대비해서 이백삼십삼 케이가 나오면서 컨센보다는 사람들이 일자리를 덜 잃었음을 보여주었고요. Continuing Claims의 경우는 천팔백칠십오라는 컨센에 부합하면서 시장이 미국 경제가 약해지는 것은 아닌가라는 걱정을 상대적으로 덜게 되면서 주가가 올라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인지해야 하는 것은 이러한 데이터 하나하나가 미국 경제 전반적인 상황을 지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하나의 데이터일 뿐이지 미국 경제가 가는 방향은 어디까지나 몇 달에 걸쳐서 잡힌 데이터의 흐름에 따라서 완성이 되는 만큼 그 흐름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번에 컨센 대비해서 약하게 나왔던 Initial Jobless Claims의 흐름을 보시면은 계속 상승하는 방향 쪽으로 잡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일자리 지표들이 정말 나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준다면은 이번 달에 나온 결과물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 달 그리고 그 다다음 달까지 걸쳐서 하락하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그때 비로소 상승 트렌드가 깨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비록 이렇게 낮게 나왔지만 여기 이렇게 과거의 흐름들을 잘 보시면은 꽤나 많은 변동성을 그리면서 올라갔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러한 변동성과 함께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사람들이 일자리를 많이 잃는 것으로 통계가 잡히고 있기 때문에 매크로 관점에서는 아직 방심할 수 없는 단계라고 봅니다. 그럼 Continuing Claims 또한 보겠는데요. 이번 결과치는 컨센에 부합하긴 했는데 그 추세를 실제로 보시면은 이렇게 all-time high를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Initial Jobless Claims와 Continuing Claims는 모두 컨센 이상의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다행이었지만 추세적으로 본다면은 여전히 안심하기는 이르기 때문에 방심하진 않을 것 같고요. 제가 추가로 경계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차트 패턴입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지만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패턴은 여기 bear flag 패턴으로 이렇게 가파르게 주가가 하락한 뒤에 평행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깃발이 형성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것을 바로 bear flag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과거에도 bear flag 패턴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듯이 이번에도 비슷한 setup이 형성된 것입니다. 무조건 그런다는 법은 없지만 적어도 setup은 잡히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으로서 봐야 할 것 같고요. 이러한 setup에 맞춰서 주가가 하락할지 아니면은 뚫고 올라갈지는 다음 주에 있을 피피아이와 씨피아이의 결과에 따라 달려있을 듯 합니다.
그럼 이러한 흐름에 맞춰서 당연히 씨피아이에 대한 선행 분석 또한 해야 할 텐데, 저는 저희 멤버십 분들 상으로는 인플레이션 스왑이라는 세력들의 포지셔닝을 기준으로 확률적으로 계속해서 분석을 해왔는데요. 아직 제가 선행 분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삼 점 영을 컨센으로 가리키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실제 결과치가 삼 점 영 이상 나올 확률이 높은지 아니면 아래 수치가 나올 확률이 높은지는 오늘 밤 제가 텔레그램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를 통해서 먼저 공유드린 다음에 그 뒤에 유튜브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시경제의 흐름을 봤으니 이젠 테슬라를 보겠습니다. 테슬라 또한 어제 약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백구십팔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테슬라의 주가가 상승한 이유는 옵션 포지셔닝에 의한 것으로 그날 오전 기준으로는 백구십 달러와 이백 달러대에 풀옵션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 두 개의 위치 중 한 자리로 수렴해서 주가가 나아갈 것이라고 분석을 드렸는데, Initial Claims와 Continuing Claims의 지표가 상대적으로 나쁘지 않게 나오면서 그날 밤 열한 시에 제가 또 올려드렸지만 백구십 달러대의 풀옵션이 순식간에 이렇게 줄어들었고요. 그와 동시에 이백 달러대의 풀옵션이 크게 높아지면서 이들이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에서 주가를 위쪽으로 계속 끌어당기면서 주가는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이백 달러 근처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께 옵션 현황을 오전과 오후에 한 번씩 꾸준히 공유드리는 이유는 어제와 같이 이렇게 확고하게 포지셔닝이 잡혀버리면은 그것이 변화되는 확률이 생각보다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백구십 달러의 하락 베팅을 했던 풀옵션의 수량은 오전 대비해서 이렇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백 달러대 베팅을 해놓은 풀옵션과 콜옵션의 세력들은 이렇게 많아졌는데, 이렇게 확고하게 눈에 띌 정도로 많이 잡혀 있으면은 주가가 하루라는 기간 동안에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줘도 옵션 측에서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에서 계속 끌어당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장이 시작하기 전에 테슬라의 흐름을 보시면은 Initial Jobless Claims의 결과가 나오고 주가는 이렇게 백구십사 달러까지 올라갔고요. 그러다가 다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흐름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데, 이 과정 속에서 결국 주가가 콜옵션과 풀옵션에 의해서 잡힌 이백 달러대 풀옵션에 의해서 결국 이렇게 이백 달러 쪽으로 수렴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안다면은 이러한 움직임은 그냥 하나의 변동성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테슬라를 대상으로 어떻게 옵션 현황이 잡혀 있는가인데요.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백 달러대 콜옵션과 풀옵션이 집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말인즉슨 만약 주가가 이백 달러 언더에 있다면은 이백 달러대에 있는 풀옵션 측에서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에서 주가를 이렇게 반대로 끌어올리려고 하고요. 만약 주가가 이백 달러 이상에 있으면은 반대로 주가를 끌어당김으로써 최대한 주가가 이백 달러대에 수렴하도록 세팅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오늘이 바로 옵션 만기라서 그렇고요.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빗나갈 수도 있지만 특별한 호재라던가 이슈가 없다면은 옵션 측에서는 계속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에서 끌어당길 것이라고 봅니다. 이러한 현황은 제가 오후 두 시 반을 기준으로 한 포지션이고요. 장이 시작하면은 또 약간의 포지션이 변화를 줄 수 있는 만큼 장이 시작하면은 제가 한 번 더 체크해서 어디 쪽으로 수렴할 가능성이 높은지 텔레그램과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다가 업데이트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제가 유일하게 집중적으로 비중있게 투자하는 섹터는 바로 저평가인 원유 섹터인데요. 원유 관련 기업들은 최근 들어서 yen carry trading의 회수 여파로 인해서 억울하게 빠진 섹터입니다. 제가 억울하다는 표현을 쓴 이유는 원유 섹터는 yen carry trading에 의해서 수혜를 크게 본 섹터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이것은 미국 달러를 엔화로 나눈 이러한 차트에다가 원유 섹터인 엑스엘이를 겹쳐놓은 모습으로 여기 잘 보시면은 엔화가 제로금리이기에 yen carry trading의 과정에서 엔화를 상으로 숏을 치고 엔화가 약세가 되는 과정에서 큐큐큐는 함께 올랐지만 여기 이러한 부분들을 잘 보시면은 엑스엘이는 오히려 반대로 움직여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엔화가 다시 강세가 되는 과정에서 분모가 강해지니까 여기 이 차트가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에서 주황색인 엑스엘이는 반대의 상관관계에 있기 때문에 반대로 이렇게 올라야만 하는데 엔 carry trading에 대한 규모가 너무 크고 panic sell로 이어지다 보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전부 다 회수하는 과정에서 엑스엘이 또한 이렇게 함께 빠진 것입니다. 그럼 실적이 안 좋았던 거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 이십사 년 이 분기에서 tech 쪽의 실적은 실망스러웠지만 에너지 섹터 쪽의 실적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앤피 오백 개 기업 중에서 여기 이렇게 사백오십사 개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완료하였는데 우선 매출액 surprise 기준에서 에너지 섹터는 무려 삼 점 일칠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그 어떤 섹터보다도 높은 surprise를 기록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에너지 쪽은 heavy industry인 만큼 감가상각이 심해서 당기 순이익인 여기 earning을 기준으로는 평가받지 않고 현금 흐름을 기준으로 평가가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려 사 점 이 퍼센트로 tech주가 기록한 surprise보다 훨씬 더 높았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추가로 제가 원유 쪽의 펀더멘탈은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는 제가 일주일에 최소 사 일 이상은 꾸준히 숙제를 해드리고 있는데 수요는 보통이고 공급이 워낙 낮은지라 원유 재고량이 꾸준히 하락해 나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유가가 상승을 해도 이상할 게 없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마지막으로 원유가 크게 하락한 것은 yen carry trading의 회수에 더해서 money manager들의 포지션이 코로나보다 더 낮을 정도로 all-time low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즉 숏을 굉장히 심하게 치고 있을 정도로 에너지 섹터를 대상으로는 회의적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에너지 쪽을 대상으로 좋게 바라보고 있는 투자자들은 제가 알기로는 워렌 버핏과 켄 피셔 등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이 피하고 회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저는 숏 스퀴즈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유 쪽으로 미리 포지셔닝을 해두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숏이 높다는 것이고요. 숏 스퀴즈가 나온다면 당연히 포지션은 이렇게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저점을 갱신을 하면은 결국 나중에는 이렇게 빠르게 숏 스퀴즈가 나왔다는 것을 역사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어제 발표된 일자리 관련 지표와 테슬라의 옵션 현황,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원유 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전히 성장주에 투자하기에는 리스크가 많이 있다고 판단돼서 저는 전통 가치주의자 배당이 높은 원유 쪽에다가 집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모든 투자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매일 테슬라와 엔비디아에 대한 분석 또한 거시경제와 원유 쪽과 마찬가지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혹시라도 안전하게 리스크를 줄여나가시면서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서 텔레그램이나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를 참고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